오늘은 절대적인 것과 상대적인 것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여러분, 절대로 있어야 될 것도 있고 있어도 좋고 없어도 괜찮은 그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공기가 없으면 못 살잖아요. 절대로 공기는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추운 겨울에 따뜻한 옷을 입고 나가는 것은 절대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없어도 건강한 사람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쁜 일상을 지내다 보면 삶에서 가장 소중하고 절대적인 것이 무엇인지를 잊고 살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절대로 지켜야 할 일이 있고 지키면 좋고 안 지켜도 무관한 상대적인 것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서 분별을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선악과와 생명과에 관한 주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절대로 해야 될 일을 말씀한 것입니다. 창세기 2장 9절에 야훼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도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절대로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먹으면 죽는다. 그런데 마귀는 와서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절대란 말을 뽑아본 것입니다. 먹어도 안 죽는다. 먹으면 오히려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러므로 먹어라. 창세기 3장 5절에 너희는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하나님이 왜 선악과를 만들어 놓으시고 난 다음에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시험했느냐? 사람들을 하나님은 꼭 시험해 보십니다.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었기 때문에 자유의지를 가지고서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안 하느냐를 시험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를 기계로 만들어서 조정해 놓고 난 다음 그대로 하도록 만들어 놓은 것은 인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로 선택할 수 있는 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절대로 사랑하는가, 타협하여 상대적으로 사랑하는가 시험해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악과는 따먹지 마라, 먹으면 죽는다 그렇게 말했으면 하나님을 절대로 사랑하는 것 같으면 하나님 말씀에 절대로 순종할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는 그러한 상황에 처하면 선악과를 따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창세기 3장 6절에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어 먹게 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굉장한 모욕감을 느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당신의 형상과 모양대로 짓고 하나님이 사랑하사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한까지 주셨는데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 명령을 절대적으로 준수하지 아니하고 마귀의 꾀임에 빠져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 장면에 처했을 때 하나님 마음에 괘씸한 생각이 생기고 모욕적인 심정이 들어왔습니다. 내가 별로 중요하지 않구나. 내가 중요하다면 내 말을 저렇게 무시할 수가 있느냐. 하나님은 모욕감을 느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가 아담에게 절대적이 아니라는 증거로 절대적이 아닌 사랑, 조건부 사랑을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절대적이 아닌 선택의 대상이 되는 상대적이라는 것에 자존심이 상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주의하고 하나님을 무시해버리면 하나님 모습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없어도 살 수 있다는 선언으로 하나님을 분노케 하고 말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모욕감을 느끼시고 자존심이 상하시고 분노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버림을 당하고 저주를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둘째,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사랑하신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사랑한 사람 중에 특이하게 성경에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했습니다. 가부간에 조건을 붙이지 않았어요. 하나님 제일주의입니다. 나이가 75살에 고향 산천 떠나서 갈 바를 모르는데 하나님이 가라고 하실 때 내 부모, 전토, 친척, 형제, 자매를 다 떠나가지고서 아내 손잡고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갈 바를 모르고 떠난 것에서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신 것입니다. 75세 고향 산천을 떠난다는 것 힘듭니다. 나이가 75세 되면은 고향 산천으로 돌아오는 나이인데 고향 산천을 떠난다는 것이 힘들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11장 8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을 받을 땅에 나갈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 어디를 가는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니까는 무조건 순종해서 떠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웃으셨습니다. 아주 하나님께서 기분이 좋았었습니다. 저 사람은 죽을 똥 살 똥 모르고 나의 말에 순종한다. 절대적인 믿음과 사랑으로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천사들 앞에서나 마귀들 앞에서 한번 자랑을 하고 싶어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습니다. 100세에 난 아들을 10대가 되었을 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때 그를 제물로 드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1절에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나니라. 하나님께서 그 외아들을 선물로 주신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놓으라 할 때 두말하지 않고 내놓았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또 하나님이 참으로 좋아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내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라는 칭찬을 받은 사람이 있는데 누구시죠? 알죠? 다윗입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다윗을 하나님 만나니 내 마음에 딱 맞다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다윗이 마음에 맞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믿되 목숨을 내놓고 믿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골리앗과 대적에서 싸울 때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사울 왕으로부터 이스라엘 군인들까지 골리앗이 한번 고함을 치면은 모두 다 혼비백산해서 숨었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대하게 나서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골리앗 앞에 너는 창과 칼과 단창으로 나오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야훼의 이름으로 나온다. 다윗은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골리앗은 장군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믿고 목숨을 내놓고 골리앗에 대적한 것입니다. 목숨을 내어놓고 믿는 믿음, 그 믿음을 하나님은 굉장히 사랑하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자부심을 느낀 것입니다. 골리앗 앞에서 그런 담대한 믿음 선언을 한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로 47절 보면 다윗이 블레셋 앞에 이르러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야훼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야훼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야훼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야훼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그의 신앙 고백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절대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윗은 하나님 아버지를 절대적으로 존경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군대를 동원해서 얼마나 따라다녔고 다윗은 쫓기는 산새와 같이 이리 쫓기고 저리 쫓겼지 않습니까? 몇 번이고 사울이 다윗의 손에 죽을 기회가 왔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안 죽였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시험해 보셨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왕으로 삼았습니다. 왕도 하나님이 기름 부어야 되고 제사장도 하나님 기름 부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주의 종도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주의 종으로 삼는 것입니다. 아무나 하나님 불러다가 주의 종을 삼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셔 성령으로 기름 부어서 주의 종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기름 부었기 때문에 하나님 손으로 처리해야지, 하나님 기름 부은 자를 내 손으로 처리 안 하겠다고 자기를 죽이려고 그렇게 따라다니는 사울을 몇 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어도 안 죽였습니다. 다윗은 개인적인 결점이 많았으나 하나님을 절대로 사랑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을 하는데 시편에 다윗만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 것이 많이 한 사람이 없습니다. 다윗은 고난을 경험한 뒤에는 탄식시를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응답되었을 때는 감사시를, 하나님의 위엄과 사랑과 은혜를 체험했으면 찬양시를 지었는데 다윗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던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시편 18편 1절에 다윗은 나의 힘이신 야훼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고 고백했고, 다윗은 최초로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한 사람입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그리고 모세와 여호수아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은 안 했습니다. 경외하고 존경한다고는 했지 사랑한다는 말 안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말에 감동하시고 그를 사랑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 사람인 것입니다. 골리앗과 싸울 때도 전쟁에 나갈 때도 자신을 죽이려던 사울왕에 대해서도 밧세바를 범한 후에 회개할 때도 다윗은 항상 먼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는 곤란할 때 자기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회개하고 자백하고 믿고 의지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모든 일을 할 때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시편 5편 2절로 3절에 늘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야훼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하고 올바로 섬기며 사랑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의 믿음과 존경과 사랑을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해야 돼요. 하나님을 너나 나나 대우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믿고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상대적으로 믿음과 순종과 사랑을 선택할 수 있는 대상으로 삼으시는 것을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믿음도 믿고 안 믿을 수 있다, 순종도 하고 안 할 수 있다, 사랑도 하고 안 할 수 있다고 선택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 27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라. 여유 없습니다. 목숨을 다하라. 두 목숨이 없습니다. 힘을 다하라. 다른 힘이 없습니다. 뜻을 다하라. 그걸 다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다른 무슨 여유가 없습니다. 이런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미가서 6장 8절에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시나니 야훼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께 함께 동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상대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절대적으로 생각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보십시오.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절대적으로 나를 존경하는 것입니다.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나만 너에게 신이지 다른 건 신이 아니다. 절대로 허락하지 않습니다. 우상에 절하지 말라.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겸하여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날 이외에 너는 돈도 우상이 되지 못하고 집이나 명예나 권세도 우상이 되지 못하고 출세도 우상이 되지 못한다. 나를 절대적으로 섬겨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절대적인 사랑을 요구합니다. 내 이름에 다른 잘못을 저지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절대로 존경하고 보호하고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안식일은 하나님의 날이니 날 꼭 만나러 오야지 어떤 일이 있어도 날 등한히 하지 말라. 내 제일 주의로 살아라. 무엇이 바빠도 안식일은 교회 와서 날 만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니까 나를 만나라. 출애굽기 20장 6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내가 은혜를 베풀겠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굉장히 질투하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적으로 축복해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넷째로 우리가 극히 신중해야 될 일은 하나님 이외에 다른 무엇도 사랑하지 말라는 이 말씀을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엄청나게 질투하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배반해도 웃고 사람 잘못 봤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같은 질투심을 가지고 날 사랑하지 않으려거든 죽어라 죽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34장 17절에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야훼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죠. 이스라엘이 다른 신 숨기다가 다 멸망받았지 않습니까? 오늘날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천번이고 만번이고 참으시는 것은 정말 여러분을 귀하게 여겨서 기회를 또 주시고 기회를 주시는 것이지, 하나님은 여러분 불붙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것만큼 질투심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마음에 질투심을 일으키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기 24장 19절로 20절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야훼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야훼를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그만큼 질투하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절대적인 소유권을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이 소유했으면 하나님은 너는 절대로 내 것이지 다른 사람과 나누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에 금이 가면 하나님은 모욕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택한 사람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인 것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금신상을 만들어서 세워놓고 난 다음 그게 절하지 않으면 불타는 불못에 던지겠다고 할 때 모두 다 금신상에 절했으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뻣뻣이 서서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으로서 포로로 잡혀온 사람인데 바벨론의 지사들이었습니다. 왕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너가 정말 내 신상에 절하지 아니하므로 나를 배반했느냐? 만일 요번에도 절하지 아니하면 풀무불을 7배나 뜨겁게 해서 너희를 던져넣겠다. 온 바벨론 사람들이 다 주목해서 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도 주목하고 보고 계셨을 것입니다. 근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당신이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는 구출함을 받을 것이요, 구원 안 해주신다 해도 우리는 우상에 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불 속에 들어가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꼭 해주셔야 믿겠습니다. 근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지 아니하실지라도 우상에 절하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 믿겠습니다. 온 하늘이 진동하고 하나님이 박수를 쳤을 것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분노해가지고서 풀무불을 7배나 뜨겁게 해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묶어서 불에 던졌을 때 제 네 번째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셔서 함께 손잡고 강강수월래 춤을 추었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보고 놀랐습니다. 우리가 세 사람 던지는데 네 사람이 춤추고 있는데 이 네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 같다고 그랬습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순종하고 사랑한 사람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 것입니다. 다니엘서 3장 17절 18절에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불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한번 따라 말씀해 주시죠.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이 말이 여러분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축복 안 해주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안 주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조건부 없이 무조건 하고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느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나를 위해서 몸짓고 피 흘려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해 놓았기 때문에 더 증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거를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큰 사랑을 베풀었으므로 더 이상 사랑을 증명하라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 걸 알므로 이제 나는 무조건 하고 하나님을 따르고 믿고 순종하고 사랑하겠다는 것을 하나님께 아뢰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항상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것을 하나님 좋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도 그렇잖아요. 남편이 나를 기뻐하면 기분 좋지요. 아내가 나를 기뻐하면 내가 기분이 좋지요. 부모가 자식을 기뻐하면 자식들이 좋지요. 자식이 부모를 기뻐하면 좋지요. 자기를 인해서 사람들이 기뻐하면 좋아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하나님이 무한히 영광을 느끼시는 것입니다. 시편 69편 30절로 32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야훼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야 너희 마음을 소생케 할지어다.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시편 37편 4절로 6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야훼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야훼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셔서 우리 소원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지위나 명예나 권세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혼합해서 사랑하기를 원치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사랑할 것과 사랑하지 않을 것을 분명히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사람들이 사랑하지 않아야 할 것을 사랑하고 있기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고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마음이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한일서 2장 15절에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1절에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둘째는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2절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것이 말세의 사람들의 마음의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돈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돈을 사랑하면 안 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0장 27절에서 예수님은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극히 신중해야 할 일은 하나님 이외에 또 다른 것을 겸하여 사랑했다가 하나님께 꾸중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러나 더 긴밀하게 하나님은 우리를 아내로 취급한 것입니다. 우리는 아버지로 하나님뿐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아내로 부르실 때가 많습니다. 아가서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아내로 취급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충성하는 충절한 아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수록 질투심이 강합니다. 그리고 절대 소유를 주장합니다. 독재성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사랑할수록 소유권을 주장하고 독재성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굉장히 독재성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나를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한 독재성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위해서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놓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해 주시니 얼마나 영광스럽고 좋은 일인 것입니까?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은 존재로 생각해 주신다면 우리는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로 필요로 하신 것입니다. 너 없이는 내가 못 살겠다고 할 정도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